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아온 레슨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이 너무 유용해서 이번 시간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 사실 좀 너무 간단해서 좀 제가 죄송스럽기도 한데,
네. 네.
간단한 공이지만 한번 또 우리 빌리퀸이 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자, 제 공이 이거예요.
아, 아는데
제 공이 이건데 한번 쳐보세요. 한번 득점으로 한번 쳐보세요. 괜찮아요.
왠지 맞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네, 한번 쳐보세요.
이거 맞긴 맞죠?
아하, 좋습니다.
아, 모른다. <laughs>
이제 어떤 느낌이 왔을 거예요. 자, 여기서 빨간 공을 겨냥하든 흰 공을 겨냥하든 자동으로 밀리는 각이죠.
네. 네. 네.
상단의 무회전으로 강한 임팩트로 가면 여기서 횡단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한번 해보세요. 오,
오.
되는 공이네요. 어?
오. 야, 터치. 터치, 터치.
터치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어?
오. 네. 안 어려워요.
네, 사실 어려운 공은 맞아요. 근데
네.
충분히 칠 수 있는 공이죠. 지금 쳐보니까.
네.
이 공이 섰을 때는 칠 공이 없는 공이에요.
네.
일반적으로. 근데 우리는 칠 수 있는 해법을 찾았어요, 지금.
네.
맞죠?
저는 어떻게 쳤냐면 여기서 와가지고 여기 빨간 공 키스 낼 거 보고 더블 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100% 이거를 선택했어요.
와.
이렇게 상단에서 그냥
와.
이 공은 너무 좋은 공이에요.
네.
장쿠션을 응용을 하시고 우리가 좀 쉽게 쉽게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렇게 쓰면 어떻게 쳐야 되죠, 이제?
이렇게 쳐가지고 횡단 쳐야죠. 횡단.
똑같은 공이에요.
네, 똑같은 공이에요.
네, 이제 눈에 보이죠?
네. 와.
쉬운 공이에요.
와.
그렇죠.
네, 너무 쉬운 공이에요.
네, 너무 쉬운 공이죠. 자, 요거는 어때요?
와.
자연적으로 밀림이 형성되는 각도예요. 지금 이 각도가.
네.
앞으로 전진을 할 수 있는 각도잖아요. 그런데 전진을 할 수 없는 각도로 와버렸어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역으로 내릴 때 이런 느낌으로 치죠.
네.
회전을 주고 살짝 주고 이렇게 탁 끊죠. 이렇게 탁 끊어서 역으로 내리죠. 이렇게.
네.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 공을 여기서 출발을 시켜서 역으로 가서 내려오게끔.
네.
예. 짧은 스트로크, 간결한 스트로크에서, 예, 중하단에서
와.
그렇죠. 완벽한 공이죠.
네.
지금 뭐 완벽했어요.
네. 뭐 테이블 파악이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쓰리 뱅크 치기에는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있으면 노란 공, 요렇게 있으면 빨간 공.
노란 공, 빨간 공. 네.
그러니까 모든 여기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결국에는 이 공도 같은 공인 거예요.
똑같아. 아. 네.
어려운 공이지만 좀 멀리 있다 뿐이에요. 멀리 있으면 그만큼 힘들죠. 당연히 힘든 공. 다른 공은 더 힘들어요.
아하.
그렇죠.
아.
사실 이걸 완벽하게 칠 수는 없고 이렇게 투 쿠션을 맞는 경우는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근데 분명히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은 여기서 다이렉트로 더블 형태 아니면 횡단의 형태 두 가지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되게 유용한 공인 거예요.
네.
제일 중요한 내용은 이렇게 놓고 자동으로 밀리는 각인가 아니면 자동으로 밀리지 않는 각인가 먼저 초이스를 해야 돼요.
네. 네.
자동으로 밀리지 않는 각은 중하단에서 간결한 스트로크, 자동으로 밀릴 수 있는 각은 상단 무회전.
네. 네.
예. 뭐 너무 간단하죠.
너무 간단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공을 초이스하는 방법을 알고 나면 공이 이제 레벨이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네. 이제 빌리퀸 경기 영상 보면은 와, 수준이 높아졌다 할 만한 공들을 배우고 있어요, 지금.
네네. 지금 뭐 초이스하기 쉬운 공은 아니지만 알고 나면 초이스를 할 수 있는 공.
네.
제가 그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와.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